이거 밖에서 이런 차 못 먹죠.
네.
음. 그냥 잘라가지고 이 숟가락으로 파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사실 밤 까는 게 제일 힘들잖아요.
네.
저는 이 숟가락으로 먹습니다. 숟가락으로. 음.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요거 한번 드셔보셔.
아, 네. 아, 고마워요.
드셔보셔.
음, 맛있다.
맛있죠? 응.
음. 어우, 달네. 진짜 알밤이네요. 청산은 나를 보고 티없이 살라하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훨
어머니, 이건 무슨 노래예요?
훨훨훨 노래야.
왜 부르시는 거예요?
나하고 많이 공유하는 것 같아가지고요.
어떤 게?
부질없다는 게. 욕심도 내려놔야 돼. 욕심 때문에 다 부질없는 거야. 과거는 욕심이 있었죠. 애들도 있고 하니까. 여기 자연인으로 사, 살아보니까 그런 욕심들을 다 버리게 되네요.
버리시니까 좀 어떠세요?
마음이 편안해요. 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아유, 마음이 힘드셨다고 하니까 또 노래가 더 애절하게 들리네요. 아, 오늘 승윤 씨가 들을 이야기가 좀 많을 것 같아요. 예, 어서 와요, 어서 와.
뭐 가는 길에 볼 게 많네. 뭐 계곡도 있고 여기 대나무밭도 있고. 아, 이거 하늘에 구름 한 점이 없습니다 지금. 크, 구름 한 점 없는 가을 하늘. 아유, 다 왔네, 다 왔어. 집 발견했습니다. 휴.
야, 여기 완전히 대나무 숲으로 둘러싸여서 그냥 뭐 딴 세상 같은데요? 자, 여기는 해발 칠백 미터, 혼자만의 낙원에 산다는 주인공, 예, 여기 딱 있습니다. 제대로 찾아온 거 맞죠? 그, 맞을 거예요.
와, 근데 여기 그냥 경치가 진짜 좋다. 와, 어우, 너무 멋진 곳에 사시는데? 어?
오늘의 주인공이 여성 자연인 분 같아. 요 걸려있는 옷이 평소랑 완전히 다릅니다. 여성 자연인 느낌이 딱 납니다. 계세요! 아, <laughs> 예, 아이고. 제가 예상했던 목소리네요.
아, 어, 누, 아, 아까 그분 맞는 것 같죠? 맞죠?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아유, 아, 예, 좀 수줍, 수줍음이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아유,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저 나는 자연인이다 이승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아이고, 좀 카메라가 많아서 당황스러우신가 봐요. 승윤 씨가 좀 말 좀 걸고 해봐요. 인사만 하지 말고. 얼른.
어, <clears throat> 아니, 물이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건 또 산에서 나오는 물인가 봐요. 예. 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사신 지 그러면 얼마나 되신 거예요?
육 년 차 접어들었어요.
아, 육 년 차예요?
예.
어, 아니, 체구도 이렇게 좀 작으시고, 아, 뭐라, 뭐랄까.
네.
좀 이렇게 가냘펴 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벌써 육 년 차이세요?
네.
아, 보기에만 그렇지 뭔가 되게 이렇게 좀 강하시군요.
등산을 좋아해요. 산을.
산을 좋아하세요?
예, 산을 좋아하다 보니까, 자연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 살게 됐어요.
네.
그러셨구나. 아, 어쩐지 등산보다는 꽃 가꾸는 걸 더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이미지신데 칠순이 가까운 나이라는데요. 소녀 같으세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 한, 한 이틀 정도 좀 신세 좀 져도 될까요?
네. 네.
예. 뭐 그동안에 뭐 못했던 일이나, 예.
네.
뭐 이렇게, 아, 이거 엄두가 안 나서 좀 못했던 일 같은 거 있으시면은 그 맡겨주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럴게요.
대신 밥은 꼭 주셔야 됩니다.
네, 바, 반찬은 없어도 예, 밥만 해드릴게요.
예, 밥, 밥만 있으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겉으로만 봐도 뭔가 달라요. 집안이 되게 깔끔한 것 같아. 여기 보면은 거울도 되게 예쁩니다. 약간 공주님 거울. 예. 어. 그 옷도 보니까 좀 직접 염색해서 입으시는 것 같아요.
아, 염색은 직접 안 했어요.
그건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군요. 염색한 걸 사신 거군요.
네.
아, 예. 아, 예.
아, <laughs>
어, 왜?
아이, 신발 벗고 올라와야 돼, 여기는.
아, 신, 아, 신발 벗어야 되는 거예요?
예.
아, 너 몰랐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어, 아, 신발 여기서, 여기서 벗어놓고 올라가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계속 그렇게 뭔가를 말씀하시려고 이렇게 계속 하시는데, 아, 내 눈치 못 챘네. 아, 여기, 여기는 신발 벗고 생활하는 곳이군요.
네. 제가 여기 내 물 청소하고.
아, 말, 어쩐지 깨끗하더라. 그럼 집 구경 좀, 좀 해볼까요?
예, 해보세요.
예. 아, 이거 대추, 대추랑, 이거 황기네요, 황기?
아니, 도라지.
아, 도라지예요?
저기 사 년 된 도라지.
이거는 뭐 다 어디서 캐신 거예요?
그 저희 요 밑에 밭에서 심은 건데 이렇게 한 거예요.
아, 직접 여기 키우시는 거예요?
예, 사 년 된 거예요.
오. 아, 또 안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아, 여기는 뭐 아궁인가요?
네, 불 때요. 제 방에 구들방인데 여기서 불을 떼는 거예요. 아궁이가, 요 아궁이가 있어요.
아, 요, 요, 요 아래. 근데 요로 불을 떼는 거구나.
네.
솥을 걸고 뭐 그런 아궁이는 아니고.
예, 바로, 바로 방하고 연-, 연결돼 가지고 굉장히 뜨거워요.
아, 아,
많이 떼니까 방도 타고 이불도 타고.
아, 그 정도로 뜨거워요.
예, 산에 오기 전에 아궁이에 불을 떼면서 생활하는 게 로망이었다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작게라도 구들방을 만드셨대요. 자, 자, 그럼 방 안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좀 볼까요?
아까 그 아궁지에 방인데 아궁이에.
예. 여기서 이제 불이 들어오는 거겠네요? 여기서?
그렇죠, 바로. 예.
어.
그러니까 이, 이렇게 조절을 못 하니까 이래 막 방이 타요.
아, 이게 엄청 세구나.
예. 그래서 이게
아니, 이게 지금 구들이 깔린 거예요?
그렇죠. 구들이 있으니까 저기
구들이, 구들이 얇, 얇나 보다. 이게 좀 두꺼운 걸로 깔아야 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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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처음에 불 조절을 잘 못해가지고 많이 태우기도 했다는데 차차 요령이 생기면서 지금은 능숙해지셨대요.
여긴 또 다락이 있네요?
그거는 복층인데 창고, 창고처럼 뭐 제 뭐 옷장처럼 예, 거기 뭐 네네.
어. 아. 복층으로 이렇게 돼 있었구나. 아니, 안 그래도 궁금했거든요. 아니, 아무리 둘러봐도 뭐 옷이랑 이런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약간 생각했는데, 야, 이 위에 있었군요.
<laughs> 예.
그러니까 창고 겸 옷장.
예, 예, 예.
음. 여기 뭐 책장 같은 데도 그냥 뭐 이렇게 뭐 그림이, 그림, 저건 누가 그린 거예요? 그림이 하나 있네.
아, 저거는 이제 그 남궁옥분 가수 있죠.
예. 남, 남궁옥분님이요?
예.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네네네.
그분이요?
예, 꾀꼬리 같은 목소리잖아요.
아, 여기 써있다.
남궁옥분.
사인 있죠.
예.
예.
아, 이거를 선물로 주신 거예요?
네.
아, 친분이 있으시군요.
예. 예, 산행도 했었고, 그 신곡 나왔을 때 씨디도 선물 받았고, 네.
어. 아, 그래요? 같이 산에도 가시고.
예, 산 잘 타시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여기 들어오시기 전에도 산을 많이 다니셨나 봐요.
제가 이천오 년도부터 산을 탔죠.
아, 원래 산을 좋아하셨구나.
네, 아이들 키우고 힘들게 일을 다닐 때도 산에만 가면은 마음이 그렇게 좋았다는데요. 그 오랜 산사랑이 이루어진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아니, 근데 지금 여기 이렇게 혼자 사시는 거잖아요.
네.
여기서 이렇게 지내신다는 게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지금은 이제 이 무서움이 사라진 지가 한 삼 년 됐어요.
아, 처음에는 좀 무, 무서우셨군요.
막 무서웠죠.
예.
이거 완전 암흑 상태니까.
예.
완전 어둡잖아.
예.
별 달이 없으면 이거 완전 암흑 상태거든요.
예.
아, 뭐 어두우면 이 문을 닫고 나오지를 못했어요.
아, 그 정도로.
예, 무서웠어요.
근데 지금 이제 완전히 적응이 되신 거예요.
예, 예, 내가 여기 내 집이다.
예.
나는 이제 여기서 살아야 된다.
예.
내 남은 인생은 이제 여생은 여기서 보낼 것이다.
음.
예.
어떻게 보면은 되게 운명 같은 것 같아요. 정말 산이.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숨을 쉬고 있는 거고.
어.
Sunlight through the trees, sweet
아, 숨을 쉰다는 말을 들으니까 뭔가 쉽게 말할 수 없는 이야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뭐 지내다 보면 또 듣게 되겠죠.
와, 맛있게 삼킨다. 와, 맛있겠다.
엄청 많네.
예. 와, 탄다. 소 탄다. 와, 다 한 소굴이 넘네. 예?
아, 맛있는 냄새 난다.
불이 참 좋죠.
네.
장작불이. 장작불로 하면 또 맛이 있어요.
아, 그쵸. 맛있죠. 자, 이거는 집 근처를 돌면서 하나 둘씩 모아둔 가을밤이라고 하는데요.
아, 이게 차 끓여 먹으면 돼.
아, 그 텃밭에서 키운 그 도라지요?
이 다 해야지 뭐. 다 해갖고 진하게 먹지.
아, 그래야죠. 어, 엄청 많은데요? 여기다가 가을 대추도 단맛도 좀 추가합니다.
공기, 물 이것만 해도 이 환경하고 엄청 도움이 많이 되죠. 전혀 오염이 없잖아요. 여기 계피 넣고.
근데 이 많은 걸 다 끓여요?
이래야 우리 식구들 다 먹지요.
친구들 것까지? 푹 우러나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오.
산에 사시면서 톱질을 많이 해보셨나 봐.
아니, 이래 터득했어요.
톱질을 잘하시네.
불을 떼야, 불을 떼야 되니까.
예.
그때는 토지를 안 하고 돌에다가 이렇게 깼어요. 이렇게 깼어, 이래. 이렇게.
아니, 체구가 작으셔가지고 이 산, 산생활 잘하실지 걱정되는데 지금 보니까 걱정이 안 되는데요? 너무 잘하시는데?
그쵸? 걱정 안 되죠? 나 하면 잘해요.
<laughs> 근데 가만 보면 손이 엄청 크시네.
뭐든지 물 조절을 잘해야 돼.
밤도 보니까 지금 저렇게 많이 삶고.
드릴 건 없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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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라도 무야지, 뭐. 성윤 씨도 내한테 누님, 누님 하고, 예, 그러면,
예. 아, 누님이란 칭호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 그건 뭐라고 부를래요?
누님이 더 좋으신가요? 예. 원하시는 대로 부를게요. 누님이 좋으시면 누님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누나를 하면 좋지요.
누나!
예.
좋죠, 좋죠. 호칭이 편해지면 또 대화도 많아지잖아요. 예, 누나. 이 산에 왔을 때 감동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이에 향기 진한 차도 잘 끓었습니다.
어, 삼키고 있어요. 잘 삼키고 있다.
야, 대추와 도라지, 이거 뭐 가을 보약인데요?
와, 끝내준다. 와, 진짜 차다. 정말 잘 끓여졌네. 반이나 줄었네.
네, 환절기 목 건강 때문에 이맘때 꼭 끓여 드시는 차라고 하는데 자연인 또 보통 하루 한 끼 정도는 가을 제철 열매로 아주 소박하게 드신다고 해요. 오늘은 자연인 방식대로 함께 식사를 해보죠.
아, 근데 이게 차 향이 정말 좋네요. 이게 하... 계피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이게 그 향이 좋아요. 한번 짠 한번 할까요?
네.
예. 아유, 잘 먹겠습니다.
네.
예.
아이, 고맙습니다.
음, 되게 은은하네요. 이게 맛이 강하지가 않고 도라지 향과 이 대추향 그리고 계피향까지 어우러져가지고
대추. 그쵸.
사람을 편안하게 하는 그런, 그런 맛이네요. 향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그렇죠.
이거 밖에서 이런 차 못 먹죠. 음, 그냥 잘라가지고 이 숟가락으로 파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사실 밤 까는 게 제일 힘들잖아요.
네.
저는 이 숟가락으로 먹습니다. 숟가락으로. 음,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요거 한번 드셔보셔.
아, 네. 아, 고마워요.
드셔보셔.
음, 맛있다.
맛있죠? 어.
음, 어우, 다네. 진짜 알밤이네요.
역시 밖에서 먹는 밤이랑 산에서 먹는 밤이랑은 달라 달라. 음, 감사합니다. 음,
감도 맛있죠?
네. 이 밤이랑 감이랑 잘 어울리네요.
네.
음,
가을이니까요. 계절도 딱 어울리는.
네. 그리고 도라지 차 한 잔의 여유. 확실히 이게, 이게 성격의 차이인 것 같아. 나는 이게 빨리 먹으려고 어떻게든 숟가락으로 이렇게 다 파먹고 있는데, 어? 우리 누님은 이렇게 예쁘게 밤을 까셨네. 와, 이거, 이거 누님 드셔요. 큰 거 드셔.
음, 맛있다. 정말 좋다. 아. 여기 이렇게 혼자 있을 때는 이런 분위기를 몰랐는데, 아, 정말 좋아요.
예. 예. 음.
성훈 씨하고 이래 있으니까.
아, 저랑 있어서 더 좋으십니까?
네. 예.
<laughs> 여기 있으면은 그 누구라도 좋을 것 같아.
오월, 유월, 칠월 삼 개월 동안은요.
음. 음.
새벽 다시면, 다섯 시만 되면 모든 새들이 다 와가지고 합창을 해요.
음. 지금도, 지금도 노래 부르고 있네, 새들이.
예.
음.
내가 듣기로는 막 이런 새도 있어요.
네.
빨리 일어나세요, 빨리 일어나세요.
아, 새가요?
이런, 예, 이런 새도 있고.
새가 빨리 일어나세요, 빨리 일어나세요 그런다고요?
예, 예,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막 이런 새도 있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게 산이 주는 선물인 거잖아요.
네.
우리한테 주는.
예. 다 선물이에요.
그렇죠. 산이 주는 풍성한 결실을 먹고 산의 작은 생명체들과 하나가 되어서 누리는 삶.
음.
이게 바로 자연인이 오랫동안 꿈꿔왔던 그런 시간입니다.